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공과 공부를 시작해 볼 건데요. 시작하기 전에 먼저 준비물을 체크해 볼게요. 공과책, 색연필, 풀, 마지막으로 가위가 필요한데요. 가위는 우리 부모님께서 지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공과는 14번째 이야기 계획편의 마지막 공과 13과인데요. 자, 13과 공과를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페이지 수는 52페이지입니다. 13과 공과 제목을 모두 다 같이 힘찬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를 선택하신 하나님. 네, 모두 모두 잘 읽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본문 말씀을 살펴볼 건데요. 자, 우리 자막을 보면서 천천히 우리 본문의 말씀 중심 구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하나님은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선택하셔서 사람 가운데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셨습니다. 에베소서 1장 4절 말씀. 아멘. 그럼 본문으로 가서 설교 시간에 들었던 말씀을 기억하며 본문의 만화를 차례대로 선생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성도님들도 다 같이 함께 따라와 주세요. 1번 하나님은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우리에게 선물을 주기로 생각하셨어요. 그것은 어떤 선물일까요? 우와! 와! 2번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큰 선물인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모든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어요. 예수님 손잡고 하나님 나라에 가요. 예수님, 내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3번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아빠가 자녀를 돌보듯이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아 주세요. 하나님은 우리 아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셔.
4번. 우리 하나님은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이런 선물을 우리에게 주시기로 계획하셨어요. 얘들아, 너희들이 나를 믿기 전에 내가 먼저 너희를 선택했단다. 감사합니다. 5번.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려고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성령님은 예수님을 믿도록 우리의 마음을 바꾸어 주셨어요. 예수님이 나 대신 벌을 받으셨어. 예수님이 내 모든 잘못 때문에 죽으셨어. 6번. 아빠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선택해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 성도님들 만화 잘 보셨지요? 그럼 다음 페이지를 넘겨서 말씀 배우기로 넘어갈게요. 1번 문제를 선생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선물로 보내주신 예수님과 함께 기뻐하는 학생들을 스티커로 붙여보세요. 자, 스티커는요, 저 뒤편에 있겠죠? 자, 53페이지 여기 스티커랑 떼어주세요. 그리고 그 뒤편에 하늘색 53페이지 맨 아래쪽에 스티커를 떼어주세요. 그리고 색깔에 맞게 이렇게 붙여주세요. 하늘색도 붙이고 또 분홍색도 붙였어요. 하나님이 선물로 보내주신 예수님과 함께 기뻐하는 학생들이에요. 2번 문제를 읽어볼게요. 내용이 맞은 것에 동그라미표, 알맞지 않은 것에 X표를 해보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은 예수님이에요? 재물이에요? 뭘까요? 맞아요. 예수님이에요. 그럼 예수님에게 동그라미 표를 해볼게요. 동그라미 표. 자, 됐으면 두 번째 할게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모두 죄를 용서받고 고통을 받아요? 하나님 나라에 가요? 무엇일까요? 맞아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모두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 나라에 가요. 동그라미 표. 자, 그 다음 예수님을 믿도록 우리의 마음을 바꾸어 주신 분은 성령님이에요. 아니면 악한 마귀예요? 어디일까요?
예수님을 믿도록 우리의 마음을 바꾸어 주신 분은 성령님이에요. 성령님의 동그라미 표. 자, 여기까지 모두 다 하셨나요? 자, 그럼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한 장을 넘겨주세요. 54페이지 말씀 다지기로 함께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1번 하나님께서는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누구를 우리에게 보내시려고 하셨는지 동그라미 표해보세요. 아담, 노아, 예수님. 하나님께서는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누구를 우리에게 보내시려고 하셨을까요? 맞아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에게 동그라미 표 한 따라 이렇게 그어보세요. 빈칸에 알맞은 답을 적어보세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모든 죄를 용서받고 땡땡땡 땡땡에 갈 수 있어요. 아, 무엇일까요? 다시 읽어볼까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모든 죄를 용서받고 아하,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 나라라고 적어볼까요? 하나님 나라. 2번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의 땡땡가 됩니다. 뭐가 될까요? 아, 맞아요. 자녀가 됩니다. 그럼 읽어보면서 네모칸에 정답을 적어보기로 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3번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려고 우리 대신 땡땡땡에서 죽으셨어요. 아, 무엇일까요? 맞아요. 십자가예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려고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4번 성령님은 예수님을 믿도록 우리의 땡땡을 바꾸어 주셨어요. 무엇일까요? 마음이에요. 성령님은 예수님을 믿도록 우리의 마음을 바꾸어 주셨어요. 5번 아빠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땡땡 해 주셨어요. 무엇일까요?
네, 맞아요. 선택해 주셨어요. 선택. 자, 여기까지 잘 적어 보았나요? 모두 모두 잘했어요. 자, 그럼 우리 여기 뒤편에 있는 활동하기 한번 해볼까요? 자, 먼저 여기 활동하기 여기 선이 있죠? 선을 따라서 한번 찢어주세요. 이렇게 찢었고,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가위로 한번 선 따라 오려 볼게요. 자, 여기를 오리고요. 이렇게 선 따라 오리고요. 자, 가위가 힘든 우리 성도님들이 있으면 우리 부모님께서 좀 도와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 맨 아래쪽에는 바깥으로 접으래요. 바깥으로 접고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윗칸에는 안으로 접어주세요. 안으로 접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바깥으로 또 접으래요. 바깥으로 접고, 이렇게 바깥으로 접고, 그 다음에 여기 선은 또 안으로 접고, 또 여기에 마지막 부분 여기는 또 바깥으로 접고. 자, 이렇게 접으니까 어떤 모양이 되었어요? 자, 이렇게 계단식이 되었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장은 오려주세요. 모양대로 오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테두리에서 이렇게 이렇게 오려주세요. 그림의 가장자리를 오려주면 되어요. 이렇게 이렇게 손 조심하면서 오려주어요. 자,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가는 그림을 이렇게 또 오려주어요. 우리 성도님들이 오리고 싶은 대로 이렇게 오려주면 되어요. 그리고 마지막 커다란 그림을 또 이렇게 오려주어요.
자, 그 다음. 자, 그리고 나서 아까 오렸던 그림들을 하나씩 하나씩 붙여볼게요. 제일 아래 칸, 그 다음 또 선물 상자를 든 예수님, 이렇게. 자, 우리를 선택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선물로 보내주신 예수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완성. 공과책을 보면서요. 이제 마칠게요. 54페이지 맨 아래쪽 말씀 따르기를 한번 볼게요. 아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귀한 선물이 무엇인지를 선생님과 부모님과 함께 생각해 보세요. 나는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지 선생님과 부모님과 함께 이야기해 보세요. 자, 이렇게 공과를 마치고 우리 부모님이 말씀 따르기 한번 함께 우리 성도님과 한번 이야기를 나누어 주세요. 자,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성도님들 오늘 모두 고생하셨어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